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오늘 신랑 이재원 군의 아버지 이강섭입니다. 어, 결혼식은 두 가정이 하나로 연결되는 아름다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 아들 이재원과 곱디고운 김가인 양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처음 보던 날의 설레임을 기억하는 신부님을 보면 행복해진다 말하는 로맨틱한 사람, 평생을 사랑을 지켜줄 준비가 된 남자, 든든한 신랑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아버지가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서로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존중과 배려하며 작은 기쁨, 기쁨도 함께 나누고 어려운 일은 서로에게 기대어 헤쳐나가렴. 힘든 순간이 찾아와도 이 사람이면 괜찮아 하고 서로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되길 바란다. 오늘 두 사람과 함께 짓는 사랑의 집이 영원히 행복으로 가득 차길 양가 부모는 너희를 믿고 항상 응원할 것이다. 끝으로 두 사람의 앞날의 행복과 사랑이 늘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한다. 재원, 가인, 사랑한다.
How could I ever begin to describe it? I've never felt this way before. Every door opened and let all the light in. And now I can see for miles and miles since I found you. Every
사랑하는 가족, 친지, 지인 여러분,
오늘 저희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굳게 약속합니다.
다음과 같이 굳게 약속합니다. 저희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약속합니다.
저희 두 사람은 잘 놀고 잘 살겠습니다.
잘 먹고 잘 살겠습니다.
Like this, like this. So color the morning in crimson and violet. There's so much waiting to be found. Let every mountain and river remind us there's beauty in every twist and turn that we're taking. This is a masterpiece in the making, yeah. And how could I ever begin to describe it? We got the whole world before us. It's the moment when you know it. This is where everything begins. This is as good as it could get. You give me something that I never will forget. A feeling like this.
자, 이제 두 사람은 혼자가 아닌 둘로서 이 무대의 첫걸음을 시작하게 됩니다. 신랑과 신부가 행진할 때 여러분들의 축복의 박수, 행복한 환호성으로 맞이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행진!
A feeling like this.